이 찍다가 어? 이렇게 찰칵찰칵 찍다가 딱 걸린 거야. 손모가지 잡혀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갓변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줄여서 카촬죄라고 하는데요. 보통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장소에서 몰래 여성들의 신체를 찍는 경우에 카촬로 처벌받습니다. 최근에 카촬로 잡혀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일단은 변호사니까요. 그래도 변호는 해야 하잖아요. 일단 카촬로 잡혀오는 애들은 전부 현장 적발이에요. 이 찍다가 어? 이렇게 찰칵찰칵 찍다가 딱 걸린 거야. 손모가지 잡혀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찍던 휴대폰 카메라 압수당하고 탈탈 털립니다. 디지털 포렌식이라고도 하죠. 포렌식 하면 사진 지웠어도 전부 복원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모든 자료가 나오기 때문에 카찰범이 잡힌 그 카찰 범죄에 관련된 자료 말고도 다른 자료가 전부 나오는 거죠. 그럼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어, 뭐가 자꾸 나오는데 사실 카찰하고 상관없는 자료들까지 뭔가 범죄와 관련된 거 아닐까 하고 의심을 해요. 자기들 입장에서는 킹리적 가심이에요. 그래서 변호사는 포렌식 과정에 참여해서 압수영장에 나온 카찰 범죄에 관한 자료들만 수사관이 볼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 관련 없는 자료는 못 보도록 요구합니다. 같이 자료를 봐가면서요. 수사관도 마음대로 압수영장 범위 이외의 자료는 못 봐요. 근데 변호사가 없으면 자기들 마음대로 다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찰범 입장에서는 다른 것까지 엮여서 가중처벌 받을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포렌식 이후 자료 선별 절차에 변호사가 꼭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성분의 사진을 찍었다고 전부 카촬로 처벌받는 건 아니고 카촬이 되는 기준이 있어요. 신체 전체를 찍는 건 성적 욕망이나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기 어렵다고 해서 보통 카촬로 처벌을 못하고요. 어떤 특정 부위가 부각되거나 어떤 특정 각도로 찍은 것들만 카촬로 처벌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리나 발을 찍는다거나 치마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찍는다거나 뭐 이런 것들요. 그래서 어떤 사진이 카촬로 처벌받는 사진인지 처벌받지 않는 사진인지를 구별해야 하고 최대한 그 사진의 범위를 축소시켜서 선처받는 게 중요합니다. 하, 이 카찰하는 놈들아, 그만 좀 찍어라. 나도 사진 그만 보고 싶다. 혹시 찍다가 걸리면 연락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갓변이었습니다.